잠깐, 해리포터 팬이신가요? 마호도코로 팝업 스토어에서 구매한 굿즈들 같이 구경해볼까요? 톰 리들 다이어리 모양의 펜 스탠드라니, 여기에 바실리스크 송곳니 펜을 꽂으면 진짜 근사해요. 제가 또 위즐리 형제의 장난감 가게 굿즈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. 단추까지 열 수 있는 디테일에 완전 반했어요. 우와, 폭발하는 봉봉사탕 키링이라니, 흔들면 사탕이 굴러다녀요. 흔하지 않은 허니듀크 간식 굿즈, 자수 로고와 금색 뒷면, 보라색 안감까지 고급스러움 그 자체. 너무 귀여워서 바로 구매한 스티커 두 가지, 연회 음식과 허니듀크 간식이 담겨있어요. 그런데 젤리랑 봉봉사탕 위치가 바뀐 거 보이시나요? 호그와트 급행열차에서 해리랑 론이 간식 파티하는 장면이 일러스트로 입체 프레임 덕분에 더욱 마법 같아요. 세상에, 제가 제일 원하던 게 나왔어요. 양손에 닭다리 들고 있는 론 너무 귀엽지 않나요? 개구리 초콜릿 좋아하신다면 이건 필수! 해리포터 OST 두 곡이 번갈아 나오고 개구리가 튀어나와요. 금액별로 증정되는 특전 두 가지, 해리포터 굿즈에 대한민국이 새겨져 있다니 왠지 더 특별하게 느껴지지 않나요? 여러분은 어떤 굿즈가 가장 마음에 드시나요?